이런 식으로 손목으로 공을 치게 된다면 물론 일시적으로 거리가 굉장히 많이 나가고 또 이거에 따른 찰싹 맞는 그런 손맛이라는 게 있어요. 짜릿하죠, 손맛이. 굉장히 이것도 많이 나갈 때는 많이 나가고 또 잘 나갈 때는 굉장히 잘 나갑니다. 뭔가 촥촥 던져주고 남들이 봤을 때는 좀 부드러워 보이면서도 클럽 스피드 또는 비거리, 볼 스피드 굉장히 많이 증가를 합니다. 그렇지만 우리 골퍼분들이 한번 객관적으로 봐보세요. 예측이 불가능합니다. 아이언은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곳으로 보내는 게 중요하잖아요. 거리 같은 경우도 정확하게 일관되게 보내는 게 중요합니다. 그렇지만 우리의 손목을 여기에서 굉장히 탕 하고 놔주면서 던져준다면 어디로 갈지도 모르고, 또 하나는 내가 예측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.